곧 초복입니다. 토종닭하고 오리 드셔야죠. 몸을 보양식에 좋은 토종닭하고 오리는 우리 국내산입니다. 그리고 전복은 4마리에 10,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30마리, 32마리는 65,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전복도 세일하고 있으니 전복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당연히 이건 양식이고요. 좀 더 큰 사이즈는 11, 12미 1kg에 45,000원, 2kg에 80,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몸이 허할 시기잖아요. 초복이 다가오니까 오리하고 토종닭 해가지고 쿡 가서 먹으면 너무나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어기가 풀린 완도 돌문어입니다. 돌문어는 2kg 65,000원, 한 3, 4마리 정도 올라갈 것 같고요. 여름이다 보니까 다리가 한두 개씩 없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여름 문어이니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싱싱한 밴댕이를 저희가 경매를 받았습니다. 밴댕이 보시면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얼음 가득 채워서 보내드릴 수 있고요. 지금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
지금 맛조개 철이죠. 낙지가 금어기다 보니까 낙지배들이 맛조개하고 조개들로 잡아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맛조개 살이 굉장히 많이 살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가장 살이 많이 쩐 자연산 참소라도입니다. 그리고 가리비는 흑산도 거고요. 2kg에 35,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뿔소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도 자연산 고동은 이 시기에만 드실 수 있습니다. 해녀분들이 나이가 드시다 보니까 이렇게 날씨가 따뜻할 때만 작업이 가능합니다. 완도 자연산 고동이 정말 귀해서요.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